축하 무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조 퓨전 국악밴드 경성구락부입니다. 큰 박수 주세요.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 곱게도 왜 생겼나. 앞집 처녀가 시집을 가는데 뒷집의 총각은 동네로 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영감을 데리고 출장사 갈까 총각을 데리고 맹선을 칠까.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고 이십리 못 가서 부반장 만나고 삼십리 못 가서 되돌아오는 앞집 처녀가 시집을 가는데 뒷집 총각은 동네로 사람 죽는 건 아깝지 않으나 새끼 서방이 또 남봉 가면 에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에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얼씨구 좋다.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여가지 곱게도 왜 생겼나. 우리 집 두고 널 두고 사람의 가장을 다 넘겨준다. 영감을 데리고 술장사 갈까 남양을 떠서 고생들 총각을 데리고 술장사 가자. 나만의 사랑을 실어주고 다 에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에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발도 발소 별도 밝아 월명사창에 저달이 밝아. 달도 발소 별도 발소 월명사창에 저달이 밝아. 처녀 총각이 단둘이 만나 죽을 것 안 돌아가는가. 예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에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하이 얼씨구 좋다.
잘한다. 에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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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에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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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네, 감사합니다. 경성구락부 팀이 오늘 함께해 주셨는데요. 잠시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제육십칠 회 백제문화제 이렇게 폐막하게 됐는데 일단 잠시 인사 말씀과 축하 메시지 주신다면요. 네. 예, 일단 저희
네, 안녕하세요. 경성구락부팀 리더 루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육십칠 회 백제문화제 이렇게 성황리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축하 메시지 잠깐 주시면요.
어, 네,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도 좀 백제문화제가 되게 어렸을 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 누나가 제가 열다섯 살 터울이 나는 누나가 있는데요.
오, 왔었어요? 예.
그래서 아기 때 저희 누나가 대학생을 공주대학교에서 이제 대학생활을 했는데 그때 누나 따라 와가지고 이 축제에 왔었는데 아, 되게 반갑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예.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와서 근데 또 공연자로 오느라 감회가 되게 새롭고요.
네.
그래서 오늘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laughs> 가겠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백제문화제입니다. 경성구락부 이름이 좀 독특해요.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어, 네, 그래서 저희 팀 경성구락부는요, 그 어린이날을 창제하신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을 창제하시고 그 신청년이라는 그 계몽을 위한 이제 잡지, 독립 잡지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문화예술 비밀 결사단체의 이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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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독립단체 이름이었어요?
근데 이제
예.
네, 그래서 그게 비밀 결사단이기도 해서 교과서에도 안 나와 있고, 그래서 저희도 사료를 찾다가 그 경성구락부라는 이름을 보고 아, 이거는 조금 저희가 좀 그 유지를 이을 필요가 있겠다.
아.
그래서 우리가 경성구락부라는 이름 아래 또 문화예술 비밀 결사니까요. 그래서 요새 또 국악이 되게 트렌드기도 하고 어, K-팝과 저희 K-소리를 엮어서 이제 어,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그런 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경성구락부. 예. 독립운동 단체 이름을 따서 이렇게 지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첫 번째 곡이 사설난봉가라는 곡이에요. 요 이름도 어려워요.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네, 그래서 사설 난봉가라는 곡은 우리 이제 노래하시는 태수 씨가 한번. <laughs>
사설남문가는요. 아, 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리꾼 김태수라고 합니다. 사설남문가는 경김요의 곡인 곡 중에 하나인데요. 사설남문가는 가사만 들어봐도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여자집 꽃게도 왜 생겼나 하듯이 재밌는 사설을 노래로 만든 곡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흥겹게 들을 수 있는 곡입니다.
음. 예, 경성구락부. 예, 멤버가 많아요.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을까요? 예, 아홉 명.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멤버를 이렇게 모은 이유가 양악기와 국악기가 되게 다르지만 생각보다 엄청 비슷한 점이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그거를 요새 들어서 되게 많이 퓨전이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요.
네.
어, 저희도 어, 그 퓨전을 한다는 관점보다는 좀 문화적으로 옛날의 것과 그리고 요새 우리가 되게 즐기는 것들이 어, 그 문화적으로 좀 섞였을 때 그 섞이는 되게 즐거움을 좀 여러분들한테 들리고, 들려드리고 싶어서 국악기를 되게 많이 <laughs> 모아보고 그리고 양악기도 저희 네 명 기타, 드럼, 베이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요. 퓨전 국악밴드 경성구락부, 여러분들의 뜨거운 환호와 박수로 계속해서 축하 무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두 번째 곡으로 준비한 곡은요, 태평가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많이 아시죠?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천사처럼 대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도 하니 아니 오지는 못하리라. 니나노 닐리야 닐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닐리야 닐리야 니나노 닐리야 닐리야 니나노 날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닐닐닐니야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헐나비는 이리 철벌벌 꽃을 잡아서 날아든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눈물만 흘려서 무엇하나 한숨만 쉬어서 무엇하나 인생이자 춘동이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안경상파 부는 노래 상동강 대양에 섰더라. 지호가님은 어디에 두고 나만 외로이 돌아가나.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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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노 헐나비는 이리 철벌벌 꽃을 잡아서 날아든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네, 방금 들어보신 곡은 태평가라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노래셨을 텐데요. 이 태평가라는 곡도 되게 재밌는 게 예전에 태평년이라는 왈츠곡으로 먼저 작곡이 됐었던 곡입니다. 태초부터 국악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신민요라고 해서 어 천구백칠십 년도에 그때 이제 외국의 문물들이 서양의 음악과 같이 우리나라의 문화와 흡수되기 시작하면서 그때 왈츠로 국악곡을 한번 써보자라는 미명 아래에 태평년이라는 곡이 작곡이 됐고, 그것을 다시 국악으로 옮겼던 것이 태평가라는 방금 들어보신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되게 어, 다시 서양악으로 편곡해도 잘 어울리지 않았나요?
알았나요? <laughs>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집장가라는 곡인데요. 요거는 어, 잡가라고 해서 여러 가지가 섞여 있다라는 말의 경기민요입니다. 그 세수 씨 혹시 집장가라는 곡은 어떤 곡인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집장가라는 곡은요, 경기 십이잡가 중 하나인 곡인데요. 춘향이와 이도령이 이제 사랑을 나눈 대목은 아니고요. 살짝 이런, 어, 좀 그런 대목이다. 그런 대목은 한번 인터넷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집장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집장가라는 곡이었습니다. 요거 제가 또 연주하면서 곳에 인터넷에 찾아봤습니다. <laughs> 네, 집장가라는 곡은요, 이제 춘향전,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춘향전을 어, 요새 되게 드라마 같은 것들도 유튜브에 이제 몰아보기 해서 중요한 부분 부분 부분만 편집해서 어, 십 화짜리 드라마를 막 십오 분짜리 비디오로 만들어서 중요한 부분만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춘향전에서 중요한 대목만 뽑아서 이제 모아놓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 이제 변사또에게 춘향이가 집장 대림, 그러니까 곤장을 맞는, 너 수청을 들어라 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축약시켜 놓은 것이 집장가라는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중간에 좀 음악적으로 그 춘향이가 어, 곤장을 맞는 그런 모습들을 좀 표현을 해보려고 했는데요. 좀 와닿으셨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되게 좀 다크한 내용의 곡이지만 좀 요새 느낌으로 트렌디하게 좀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까투리 타령이라는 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계실 텐데요. 어, 까투리 타령은 서도민요로서 좀 아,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옛날에는 빠른 박자, 휘모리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되게 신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요, 또 요것도 매우 신나게 준비를 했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투리 타령입니다.
그때요 뜻을 가지고 살아가던 음악 청년들이 하나 둘 셋 다섯 모여들더니 그 수가 어느덧 아홉이 되었구나. 이렇게 결성된 경성하고도 구락부가 본격적으로 까투리 사냥을 떠나보는구나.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떠일러 까투리 사냥이 나간다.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떠일러 전라도라 지리산으로 사냥을 나간다. 지리산 올라 무등산을 보고 다 정성산 강구하니 충청도라 계룡산으로 사냥을 나간다. 계룡산 올라 설리산을 보고 경상도 가야산 강구하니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떠일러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떠일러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우리 경성구락부가 본격적으로 전국 팔도유랑을 떠나보는구나. 정상도라 문경새재로 껌사냥을 나간다. 문경새재 올라 청량산을 보고 청량산 옥잠에 당도하니 제주도라 한라산에 올라 껌사냥을 나간다. 한라산에 올라 백두산을 보고 울릉도 독도를 당도하니 울릉도라 독도 끝에 올라 껌사냥을 나간다. 독도의 산 가지도 갈매기 진 타고 경성을 당도하니 경성하도고 구락부가 껌사냥을 나간다. 까치산에 올라 천호랑 펴보고 소랑 백번을 당도하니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떨러. 까투리 한 마리 후두두 하늘에 방울이 떨러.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얼씨구 좋다. 잘한다. 까투리 사냥을 나간다.
네, 아, 까투리 사냥 나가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까투리 타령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어, 저희 다음 곡은 비나리라는 곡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경기창 곡이에요. 그래서 저희 노래하는 태수 씨가 아, 경기창을 전곡을 하셨다 보니까 좀 어, 여러분들께 그 익숙한 노래를 좀 들려주, 드리, 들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비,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비나리라는 곡을 저희 스타일로 좀 편곡을 해봤는데요. 어, 원래 국악곡으로는 되게 많이 알려진 곡이에요. 근데 이제 어, 이렇게 대중음악적으로 좀 편곡해 놓은 사례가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좀 요새 말로 후크송이라 그러죠. 네, 돌림 노래. <laughs> 돌림 노래 스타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밌게 들어주시고요. 비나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비나리 비나리 오늘이 백제문화제에 오신 모든 여러분들께 비나리 비나리 나쁜 기운은 싹 사라지고 좋은 기운만 주시옵소서. 천재 하자! 하나부터 지어져 남생기지고 갯날 정가서 수하여 돌아들고 이시하라. 삼각성 이복하고 옥방이 생겨 드나고 막물러 대걸짓고 대박해로 득저라. 허용이 나각산에 강도가 울바여 살때 망신이 정령이여 독도가 유행토로다. 해동은 대한민국 당대 방가정의 기쁜 살고 공주살 풀고가자. 몽주살 길성살 살풀어서 도리살 원근의 이별살이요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너 상살이요 상머지기 달살이요 동네방네 불락살 풀고가자. 비나리 비나리 몽정살 풀고 가자. 비나리 비나리 그대를 풀고 가자. 저다리 저다리 월명사초 밝은 날 비나리 비나리 주어 정신 바랍니다. 비나리 비나리 몽정살 풀고 가자. 비나리 비나리 그대를 풀고 가자. 저다리 저다리 월명사초 밝은 날 비나리 비나리 주어 정신 바랍니다. 훌랑 그렇다 하면 건국엄명 희대까지 일 년도 해가 없을 소야 일 년을 풀고 가자. 정치월이 팔월 사시월 삼 개월 보동기 육석달 일 년은 열두 달이요 반년은 열석 달 삼 년은 예순 달이요 한 달은 삼십 일 한 달은 십오 일 하루는 다 열두 시인데 줄라 하루는 스물네 시 앵맹이 파대 경성구락부납시오. 몽주살 백성살 살 풀어서 거리살 원근의 열 살이요 부모 돌아가고 삼살 오상이버 상살이요 상원순이 달상인데 동네방네 불났어요. 끌고 가자. 비나리 비나리 몽정살 풀고 가자. 비나리 비나리 은행을 풀고 가자. 저다리 저다리 월명 삼천 밝게 날 비나리 비나리 소원성취발언이라. 비나리 비나리 몽정살 풀고 가자. 비나리 비나리 은행을 풀고 가자. 저다리 저다리 월명 삼천 밝게 날 비나리 비나리 소원성취발언이라. 아, 저다리 저다리 월명 사천 밝게 날 비나리 비나리 소원성취발언이라. 비나리 비나리 소원성취 발언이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경성구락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